흙수저에서 부자가 되는 방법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재테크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. 부자라는 단어 듣기만 해도 굉장히 설레죠. 부자가 어떤 기준이 부자냐면 경제적 자유를 이룬 사람이 부자입니다. 내가 쓸 돈이 예를 들어서 30억 정도 있으면 된다 싶으면 30억을 모으면 부자고요. 나는 쓸 돈이 한 100억 정도는 있어야 돼요 하면은 100억을 모으면 부자입니다. 결론적으로는 내가 돈에 얽매이지 않고 나의 삶을 여유롭게 살고 시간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바로 부자입니다. 부자가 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돈을 모으는 거죠. 근데 이 방법에는 굉장한 단점이 있습니다. 바로 나의 시간을 써야 된다는 거죠. 내가 이 방법으로 부자가 되고 나서는 뒤돌아보니까 나의 나이가 너무 들어버린 거고 나에게 시간이 많이 남지 않은 겁니다. 결국은 나의 인생과 돈을 바꾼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방법, 근로소득으로 돈을 버는 방법에는 부자가 되는 제대로 된 방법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부자가 되는 또 다른 방법, 두 번째 방법이 있죠. 바로 자본주의를 활용하는 겁니다. 자본소득을 늘리는 거예요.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나의 돈이 일을 해서 돈을 벌어오게 하는 시스템입니다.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죠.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주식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임대사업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맞는 선택을 해서 그 선택이 돈을 벌어오게 하면 되는 겁니다. 결국에는 이 자본소득이 여러분의 근로소득보다 훨씬 높아야 부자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의 마인드를 근로자에서 자본가로 바꾸셔야 돼요. 우리가 지금 전 세계 부자 순위가 있죠. 그 부자들을 쭉 나열해 보면은 1위부터 100위 또는 1위부터 1000위까지 보게 되면은 근로소득으로 전 세계 부자가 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다 자본소득으로 부자가 됐어요. 회사를 키웠는데 그 회사가 상장이 돼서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됐다든지, 또는 부동산으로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됐다든지, 하다못해 비트코인으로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됐다든지, 내가 열심히 일해서 저축해서 전 세계 부자 순위에 들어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물론 국내만 봐도 그래요. 국내 순위에서 1위부터 100위까지 중에서 내가 정말 열심히 일해서 부자가 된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? 많이 없다는 뜻이죠. 이 말은 아, 이렇게 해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구나, 자본소득을 늘려야 되는구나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고요. 자본소득을 늘릴 수 있게 자본에 대한 여러분들의 이해가 높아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. 그런데 공부라는 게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쉬워요.
제가 한 2년 전에 구글을 소개해드리면서 유튜브를 가지고 있는 회사다. 유튜브라는 게 정말 나왔을 때 어떤 분들은 재밌네 하고 계속 봤을 테고 밤새도록 보신 분이 있을 테고, 어떤 분은 뭐 저같이 이게 뭐지? 뭔데 왜 사람을 이렇게 끌어들이고 내가 이 영상을 못 끊을 정도로 계속 빠져들게 만들지? 여기 무슨 회사인가? 하고 찾아봤더니 구글이 가지고 있는 회사, 그 구글이 AI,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통해서 내가 봤던 영상과 비슷한 흥미있는 영상을 계속 추천을 해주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영상들을 계속 끊지 못하고 몇 시간씩 보게 되는 겁니다. 그걸 보고 나서 아, 이거 정말 사람들을 끌어당기고 있구나. 이렇게 하면은 어떤 사람이 어떤 성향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이 어떤 상품에 관심이 있어 하고 그걸 다 알게 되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간에 광고를 보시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르게 나옵니다. 아, 이 사람은 이런 걸 찾아보네? 그러면 이런 쪽으로 광고를 띄워주고, 굉장히 제가 생각했을 때는 혁신적인 회사라고 생각을 했어요. 게다가 인공지능 부분에서도 선두를 달리고 있으니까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구글 알파벳이 1300불일 때 구글에 투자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. 단순한 근로자에서 벗어나서 자본가가 되는 일은 이렇게 현실에서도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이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돼요. 전기차를 타보니까 굉장히 좋네 라고 생각만 할 수도 있지만 막상 전기차를 타보고 나서 아, 앞으로 대세는 전기차가 되겠구나. 그러면 나는 전기차에 들어가는 전기 배터리에 투자를 한다든지 전기차 회사에 투자를 한다든지 또는 이 나중에 배터리가 어떻게든 재활용이 돼야 되니까 폐배터리 산업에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나가야 되는 거예요. 단순히 그냥 전기차를 타고 다니면서 아, 이 기름값 안 드니까 좋네? 그런데 되게 조용하고 좋은데 근데 가격이 비싸네? 뭐 그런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한 차원 넘어서 이게 사람들 삶에 어떻게 영향을 주고 어떤 식으로 앞으로 세상이 바뀌겠구나, 그걸 생각하는 게 바로 여러분들을 자본가로 만드는 길입니다. 그래서 자본가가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깨어나셔야 되고요. 아, 나는 어떻게 평민에서 또는 흙수저에서 자본가로 갈 수 있을까? 그 방법을 많이 연구해 보면 됩니다. 꼭 돈이 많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. 소액으로도 할 수 있어요. 소액으로도 내가 바뀌는 세상에 조금씩 조금씩 투자를 해나가서 부자가 되면 됩니다. 2천만 원, 3천만 원 또는 뭐 500만 원 그게 있다고 해서 부자가 될 수 없는 게 아니고요. 그 돈으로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 단 1억으로 시작하는 사람보다 조금 더 걸릴 뿐이죠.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소액이라도 여러분들이 재테크를 하고 투자를 해서 부자가 되시기 바랍니다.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해도 실제 제 방송을 뭐 이 영상을 10만 명이 보신다고 하더라도 실천하는 사람은 0.1%도 되지 않을 겁니다. 1000명도 되지 않는다는 말이죠. 그 1000명은 나중에 뭐 5년이나 10년 후에 또 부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. 저보다 훨씬 더 부자가 되어 있을 거예요.
그래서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그 0.1% 안에 여러분들이 들어갈 수 있게 여러분들의 마인드를 조금 변화시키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좀 변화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이 바뀌어야 세상이 바뀌는 거고요. 여러분이 바뀌어야 여러분의 자본도 바뀌는 겁니다. 여러분의 재산이 바뀌는 거예요. 여러분이 바뀌지 않는 이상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오늘부터라도 꼭 바뀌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재테크 정보를 계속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물론 제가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저의 영상도 참고하시고 수많은 유튜버들의 영상을 다 보시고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것만 쏙쏙 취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 날씨가 화창한데요. 좋은 하루 보내시고 긴 방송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다시 만나요.